이건 사실은 시술이 제대로 된 게 아닙니다. 정답은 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에이의원 대표원장 최신환입니다. 오늘 이야기해 볼 건 이제 리쥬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리쥬란의 효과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피부 속건조를 좋게 해준다든지 피부 재생 효과 또는 잔주름 개선, 피부 톤이 밝아지는 효과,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는데요. 효과 자체는 너무 좋죠, 리쥬란. 그런데 한 가지 시술을 받는 게 꺼려진 이유가 있다고 하면 통증이 되겠습니다. 통증이 너무 아파요. 리쥬란이 피부 안에 들어갈 때 약물 자체의 통증이 있기 때문에 피부 안에 들어가면 반드시 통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건 제가 주사를 바늘을 얼마나 살살 잘 놓던 간에 통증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리쥬란 syringe를 뜯어서 거기다가 이제 눈앞에서 바로 약간의 덜 아프게 하는 용액을 섞어서 시술해드린 덜 아픈 리쥬란이라는 시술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인젝터라고 하죠. 손주사로 하나하나 놓는 게 아니고 인젝터라고 하는 주사를 할 수 있는 기계를 통해서 이제 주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더마샤인이라든지 하이쿡스라든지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어요. 이제 저희도 인젝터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더마샤인 제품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인젝터를 사용할 경우에 이제 시술자의 손목 피로도 줄여주지만 아무래도 좀 더 균일한 주사 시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는데, 과연 이 인젝터를 사용한다고 해서 통증이 하나도 없을까요? 이제 간혹가다 인스타 같은 데를 보시면은 통증 없는 리쥬란이라고 해서 인젝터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는데 통증이 하나도 없다, 주사 바늘 자국도 없다, 그리고 엠보싱도 없다, 하지만 효과는 좋다, 이런 광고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오늘 그 현실에 대해서, 그 실체에 대해서 이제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께 자그마한 정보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실험을 다 마치고 왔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엠보싱 없고 통증 없는 리쥬란 한 거예요. 이제 정확히 말하면 리쥬란은 아니고 물광주사지만, 이제 오늘 금방 사용한 이제 물광주사 syringe하고 앞에 바늘을 다 가져왔어요. 제 팔 보시면은 약간의 이제 바늘 자국 좀 피가 살짝 나긴 했는데요. 이쪽 이제 팔 안쪽이 워낙 좀 얇고 부드러운 부분이라 그런 거고, 이제 얼굴에 하면은 피 한 방울 안 나고 통증 하나도 없고 엠보싱 자국도 없는 리쥬란은 아니지만 물광주사 시술이 완료가 된 겁니다. 금방 이 시술 장면만 보신다면, 아, 물광주사가 팔에 다 들어갔겠구나, 시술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통증도 없이 주사 바늘 자국도 없이 다 이루어졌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사실은 시술이 제대로 된 게 아닙니다. 금방 저는 물광주사 하나를 통째로 낭비했어요.
자, 지금부터 이 비밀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제 이거는 이제 인젝터에 사용하는 니들이고요. 이제 9개의 바늘이 있어요. 그리고 이 바늘의 길이는요, 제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시계 방향으로 빼면은 바늘이 길어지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바늘이 짧아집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바늘을 돌리니까 앞에서 계속 나오는 거 보이세요? 쭉쭉쭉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게 금방 사라졌던 물광주사가 지금 보이는 거예요. 어디에 들어간 거냐 하면 정답은 이 사이 공간에 있습니다. 바늘과 이 플라스틱, 음압을 만들어내는 플라스틱 사이에 공간이 있어요. 그런데 이 바늘을 충분히 길게 뽑지 않고 짧게 쓴 다음 피부에 밀착한 채 시술을 하게 되면 이 바늘에서 나온 약물이 이 안쪽 공간으로 다 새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사용하는 리쥬란 그리고 물광주사 모두 다 색이 투명하죠. 그리고 플라스틱도 색이 투명하니까 이 사이로 다 차 들어간 주사액이 하나도 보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통증이 없고 엠보싱이 안 보이지만 시술은 완료된 이런 마법이 일어나는 겁니다. 결국 이런 피부에 주사액이 들어가는데 주사액 자국이 하나도 안 남을 수는 없어요. 주사액이 들어간 만큼 붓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엠보싱 없고 통증 없는 리쥬란이라는 건 사실 존재하지 않아요. 통증을 줄여드릴 수 있지만 통증은 존재하고요. 그리고 엠보싱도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술에 피해보시는 분들이 없도록 오늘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서 간단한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이제 이 syringe, 이 통 안에 보통 2.5cc 정도, 2cc에서 2.5cc 정도의 용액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한 syringe 시술하게 되면은 그 안에 그 스킨 부스터가 2.5cc 이내로 들어있게 됩니다. 2cc에서 2.5cc 정도 새거 뜯으면. 그래서 요 안에 쏙 한 번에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아시고 시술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더마샤인이라는 기계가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시술자의 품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일정한 시술 퀄리티를 낼 수 있는 좋은 장비임에는 분명합니다만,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얼굴에 소중한 스킨 부스터를 전부 다 낭비하게 될 수도 있는 시술이라는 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만큼 정확한 사용 방법이 중요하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